예. 그래서 말씀, 네.
우선은 공격진에 메시가 있잖아요.
예.
사삼, 사, 사삼삼.
예.
거기에 메시가 호- 다른 애들은 다 오- 공격수 음바페, 손흥민 오진인데 메시가 살짝 애매하니까 메시를 그냥 팔고요. 손흥민을 오른쪽으로 옮기고 메시, 네이마르를 여- 영에 오진을 해가지고 여기 오면 공격진 오- 오진이라서 멋있어 보일 것 같고
그냥 차라리 진제 모아서 메시 오진을 한 게, 메시 오진해서 마음에 안 들면 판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메시 오진 싹 기속이에요.
기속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미, 미드필더진은요?
미드진은 우선 토티가 약간 혼자 뛰는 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뛰는 게 살짝 혼자 찐따같이 보여서
예.
여 씨에이엠을 씨에이엠을 그냥 월, 월드컵 그거 똑같이 다 빨강색 그거 베이스로 맞추는 게 좋을 것 같고 벨링엄하고 덕배는 뭐 천천히 나중에 진화하든지 팔든지 하면 될 것 같고
예. 예.
수비진은 완전 엉망인데 도미노 하시나요? 바란 일 진, 테오 이 진, 칸셀로 삼 진, 디아스 사 진 이거 뭐 아니 딱 차례대로 할 거면 차례대로 놓친지 왜 이렇게 재밌게 해놨어?
<laughs> 예.
맞지 않소?
예, 그건 맞네요.
똑같이 한 이, 삼 진까지는 무조건 올려놓으세요. 삼 진까지.
삼진이요? 예, 명심하겠습니다. 근데 진제가 없는데 진제를 모아야 되는, 진제 모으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진제?
예.
미션 꾸준히 깨.
예, 알겠습니다. 그럼 골키퍼는 어떤가요, 키퍼?
그리고 키퍼는 육진 도전하다 터지는 건 그 순간 골키퍼 바꿔야 된다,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저거 내가 육진 한번 붙였었거든?
예.
혹시, 혹시라도 육진을 붙였어. 오, 오십, 오십, 지금 사십억이잖아.
예.
오십억이 되고 싶어 마르티네스 육진을 도전했어.
네.
터져. 그럼 사십억에서 사십팔억에서 사십육억으로 내려갈 수 있어?
아닙니다. 저거 칠억 정도 내려갈 텐데 그럼 사십이, 삼억이 된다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조심해.
예.
그리고 나 옆에 있는 거는 똑같이 공격수 다 오진으로 맞춰놓고.
Oh my, 명심하겠습니다. 예, 인터뷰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중에 볼게요, 임타씨.
네.